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추천받은 캐릭터, 자, 지박소녀 하나쿤의 하나코군 그려봤습니다. 원본은 요거고요. 요거 보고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손이랑 모자가 조금 어려웠는데 그래도 열심히 그려보니까 <laughs> 어떻게 되더라고요. 명함 놓는 것도 재밌었습니다. 예, 하나코군 귀엽죠. 좀비고 AU 은하고에 나오는 한 회사의 CEO 정대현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중년 모습이 간지나서 좋아하는 캐릭터라는, 제 채널 또 중년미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 또 좋아하실 만한 그런 캐릭터입니다. 와, 완전 배우다. 야, 배우 섀도우밀크 그려줬습니다. 야, 너무 멋있는데요, 이거 복장? 복장도 너무 멋있고 표정도 굉장히 다채롭고 또 특히 뒤에 필름 효과나 스포트라이트를 쬐면서 비춰주는 게 너무 멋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여기 딱 준 게 너무 효과랑 연출이 아이디어도 좋고 되게 좋다. 와, <laughs> 대박. 밝으면서도 키치한 느낌이 나게 섀도우밀크를 셋이나 그려줬어요. 또 표정이 되게 다양하네요. 이 친구는 웃고 있고, 이 친구는 찡그리고 있고, 이 친구는 이제 지그시 쳐다보고 있고, 새 섀도우밀크가 각기 다른 매력을 각자 뽐내고 있어가지고 아주 멋지네요. 그리고 배경도 진짜 <laughs> 어떻게 꼼꼼하게 칠하셨죠? 아, 세븐틴! 오, 세븐틴 또 좋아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세븐틴을 그려주셨습니다. 아하, 어이, 뭐, 멋있다. 캐릭터의 또 특성이 딱 잘 나타나가지고 되게 귀엽네요. 특히 이 머리 부분에 요거 진짜 여러가지 색깔 덧칠해가면서 명암을 굉장히 잘 표현했네요. 포스터 같은 그런 느낌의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어이, 뭐야, 멋있다. 원신의 카베라는 친구예요. 원신에 나오는 캐릭터구나. 멋있다. 옷에 있는 이런 무늬 디테일이나 또 머리도 여기 여러가지 노란색이랑 노란색 계열이랑 빨간색까지 포인트 주면서 머리 굉장히 잘 칠하셨고 표정이 진짜 살아있는 게 그림이 확 살아나네요.
지박소년 하나쿤에 나오는 여주 야시로 네네를 그려봤어요. 네네는 하나코군이 맨날 꼬시는 아이입니다. 아, 하나코가 짝사랑하는 친구 네네. 이름도 귀엽네. 또 색깔 되게 잘 쓰셨다. 여기 이제 위쪽은 이제 분홍색, 아래쪽은 하늘색으로 이렇게 투톤 컬러 딱 해주면서 머리 색깔 잘 표현해 주셨고 표정도 깔끔하네요. 또 저랑 맞췄다니까 또 아주 좋습니다. 아, 오래된 식사. 미쿠와 테토의 오래된 식사 그려주셨습니다. 미쿠랑 테토와 같이 맛있는 음식 잔뜩 먹고 있는 아주 귀여운 그림이네요. 테토 볼이 너무 귀엽네요. 밥이랑 음식을 입에 한가득 머금고 있고 숟가락으로 뭔가 떠먹고 있고 반짝이는 효과까지. 특히 또 머리를 또 여러가지 색깔 잘 넣으면서 아주 꼼꼼하게 잘 표현해줬네요. 홍고추맛 쿠키와 칠리맛 쿠키. 둘이 <laughs> 남매입니다. 홍고추의 이 절박한 표정이 아주 실감나고 그런 반대되게 이제 귀등으로도 앉는 듯한 이 두 표정의 대조가 아주 좋네요. 배경에다 글씨 써주면서 홍고추의 절박함이 더욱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아파트! 커런트랑 미네씨의 아파트. 미네씨가 드럼을 치고 있고 커런트가 거기 앞에 앉아가지고, 예, 아파트 노래를 부르고 있는 아파트의 한 장면 그려주셨습니다. 아파트, 아파트. 좋습니다. 색감도 너무 분홍색 너무 잘 들었고, 특히 여기 캐릭터 주위에 분홍색 진하게 넣어준 게 캐릭터 강조가 돼가지고 좋네요. 야, 이제 가운데 액자에는 학자 시절의 쉐밀이 그려져 있고 양옆에는 이제 학생 시절에 세릴과 퓨바 그려져 있습니다. 아, 요 그림 또 연출이 좋은 게 쿠키들의 과거 모습을 그려 넣으면서 지금과는 다른 약간 엇갈린 운명 그런 게 좀 느껴지네요. 평화로웠던 행복했던 과거로 돌아갈 수 없는 비스트가 되어버린 스승의 모습, 그게 또 뒤에 이렇게 쉐밀의 눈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거짓과 진실탑 또 쉐밀입니다. 야, 여기는 화면 가득 그려주면서 쉐밀의 극장을 배경으로 퓨바가 이제 앞에서 약간 절망한 듯하게 터덜터덜 서 있는 그런 느낌으로 표현해 주셨어요. 네, 꼼꼼하게 배경부터 캐릭터까지 다 칠해주면서 진짜 가득 찬 한 컷의 일러스트를 잘 표현해 주셨네요. 폰트도 되게 약간 거칠게 이렇게 그으시면서 그 비스트의 느낌을 잘 살렸어요. 트리컬에 나온 스피키라는 친구입니다. 근데 메이드복을 곁들인, 아하, 역시 트리컬 캐릭터답게 역시 볼따구가 아주 매력적이죠. 볼따구 쭉 잡았고 잡아당기고 싶게 생긴 귀여운 캐릭터입니다. 스피키라는 친구고 메이드복 입었는데 너무 귀엽네요. 특히 배경색을 또 노란색으로 칠해주면서 화사한 느낌이 드네요.
야, 푸딩과 밤토리. 오, 역시 원조 크리스마스 이 친구들 있었습니다. 아, 또 뒤에 트리와 눈 내리는 하늘을 배경으로 메리 크리스마스 글씨와 함께 푸딩이랑 밤토리가 활짝 웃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이 그림도 굉장히 달달하고 따뜻하고 풍성해서 좋네요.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 물씬 나면서 아주 멋진 그림 그려주셨습니다. 라즈베리 무스마 쿠키 슈퍼 에픽 스킨 버전입니다. 이게 또 의인화해서 그리니까 또 굉장히 멋있네요. 이게 스타워즈 컨셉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 굉장히 잘 살렸고, 주위의 배경도 이제 그에 어울리게 약간 우주 느낌이 나는 그런 소풍이란 배경을 활용을 하면서 아주 멋있는 라즈베리 무스마 쿠키 의인화 버전 그려줬습니다. 아, <laughs> 고시키 츠토무, 포지션 윙 스파이커, 학교 시라토리자와 학원 1학년 4반, 등번호 4번, 신체 181.5cm, 체중 69.5kg, 스파이크 최고 돌달점 328cm, 생일 1990년 3월 22일, 최근에 고민 좀 더 날카로운 크로스를 치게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고시키 츠토무 프로필이었습니다. 캐릭터 아주 깔끔하게 진짜 잘 그려주셨고 프로필까지 <laughs> 넣어주면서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에 대한 어필을 아주 확실하게 하고 있네요. 찐사랑이다, 그죠? 야, 크라운 펑키 스타일로 입은 미플 사솔입니다. 약간 해골 달린 옷이나 초크나 그런 펑키한 느낌이 잔뜩 나는 옷을 입혀주고 안대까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핑크색을 착 칠해주면서 그 펑키한 느낌을 진짜 배가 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굉장히 펑키한 느낌을 잘 살린 멋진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색감이 너무 멋있네요, 그죠? The beginning of the party. 파티의 시작. 그래서 섀도우 밀크와 이제 이분의 자켓 같이 그려주셨습니다. 쉐밀 너무 귀엽고 자켓도 너무 귀엽고 여러 가지 색깔 진짜 촘촘하게 다양하게 쓰면서 굉장히 색감 다채롭게 잘 넣어주셨습니다. 또 배경까지 이제 풍선이나 이런 눈 장식이나 커튼이나 이런 것들 잔뜩 넣어주면서 파티장의 분위기 잘 그려주셨고, 쉐밀 좋아하시는 분답게 쉐밀이랑 같이 있는 자켓 아주 멋지게 귀엽게 잘 그려주셨습니다. 와, 카푸치노맛 쿠키인데, 오, 인어 하면서, 오, 아주 멋있습니다. 색깔 진짜 꼼꼼하게 잘 넣어주시면서, 야, 너무 멋있네요. 특히 앞부분에 명암을 이제 잘 넣어주면서 어둑하게 꾸며주면서 그런 입체감도 잘 살아나고, 색감이랑 이런 터치가 되게 부드러운 게 잘 느껴진다. 여기 특히 옷 부분이나 여기 법복 부분이나 머리 부분이나 이 터치가 세심한 게 많이 느껴지시죠? 그런 세심한 터치로 카푸치노맛 쿠키를 아주 잘 꾸며주셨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이 로봇은 옵티머스 프라임으로 각성하는 오라이온 팩스입니다. 오, 메카닉 그리신 분 처음인데 메카닉 굉장히 멋있네요. 야, 메카닉은 또 일반 캐릭터랑 다르게 약간 현실적인 설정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발로 무게를 지탱할 수 있나 이런 게 좀 고려하다 보면은 좀 더 신경 쓸 게 조금 다른데 메카닉 디자인 아주 멋있게 잘 그려주셨습니다. <laughs> 퍼핀투 비코마치 멤버가 된 미네씨입니다. 퍼핀투 부르고 있는 미네씨. 오늘 공연도 아주 멋있군요. 배경까지 화려하게 잘 넣어주시고, 예, 손동작 아주 깜찍하고 복장도 아주 깜찍하고 그래서 깜찍한 미네씨를 만들어주셨군요. 퍼핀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두 가지 캐릭터를 그렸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캐릭터는 하이큐에 나오는 이와이즈미 하지메라는 캐릭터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캐릭터는 림버스 컴퍼니에 나오는 파우스트라는 캐릭터. 왼쪽에 이와이즈미 하지메, 오른쪽에 파우스트. 자, 이거 미코마치 팀이죠. 근육루비, 미네 멤초, 그리고 카나 커런트, 이렇게 해서 미코마치 팀입니다. 금비는 이제 머리 되게 여기 디테일 넣으면서 화려하게 칠해주고 계셨는데 아쉽게도 완성을 못했네요. 그래도 아주 잘 그려줬습니다. 미코마치 팀. 아, 메스머라이저를 미네머라이저로 그렸습니다. 그래서 미쿠랑 테토를 둘 다 저로 그리셔가지고 미네머라이저, 미쿠와 테토. 자, 표정부터 이제 피음 눈에 큐입으로 <laughs> 그려주시고, 또 미쿠와 테토의 의상이나 머리 색깔 잘 디테일 넣어주시면서 원작 요소도 잘 반영을 했네요. 가운데 이제 최면 효과까지. 자, 미네머라이저입니다. 야, 의적이와 꿈길잡이 쿠키의 만남. 요거 색다르네요. 근데 꿈길잡이는 진짜 모든 쿠키의 꿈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의적이의 꿈에 접근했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뒤에 써있네요. 의적이의 과거가 궁금해라고 써있네요. 지금 보니까 잘 숨겨놨네. 그래서 의적이의 과거를 보는 그런 꿈이구나. 아, 또 그런 이 메시지까지 본인의 소망이다 메시지가 잘 담아주면서 꿈길잡이랑 또 의적이랑 또 같이 나란히 잘 그렸습니다.
아, 이런 오늘은 바깥이 너무 춥구나. 오, 따뜻한 쿠키들을 하나씩 모아보렴. 쿠킹덤 마녀 오박사님이 불속성 쿠키들을 하나씩 제시를 해주시네요. 버닝이 캡사이신 용과까지 자, 새 불속성 쿠키를 제시를 해주십니다. 여러분 어떤 오박사님 표정이 또 되게 원작이랑 똑같고 멘트도 재밌고 앞에 또 불속성 쿠키들 이렇게 모여있는 것도 재밌고 재밌는 요소들을 잘 합쳐가지고 그림을 그려주셨습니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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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굉장히 괴로워한 듯한, 당황한 듯한 표정이 아주 멋있고, 요것도 분위기가 굉장하네요. 이제 배경에 검게 칠하고, 이제 흰색 실 같은 느낌으로 복잡한 그런 배경을 그려주시면서 약간 쉐밀의 느낌과 감정이 표출되고 있는 듯한, 곤란한 상황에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을 굉장히 잘 연출하셨네요. 야, 또 이게 그냥 흰색으로 냅두신 게 아니라 회색이랑 여러가지 연하게 채색을 해주시면서 또 어두운 그 느낌까지 잘 더해줬네요. <laughs> 아이 귀여워. 메리 크리스마스. 아, 크리스마스를 맞이해가지고 쉐밀이가 선물 상자에서 뿅 <laughs> 나온 듯한 그런 귀여운 그림입니다. 쉐밀이 표정이랑 저 능청스러운 얼굴이 너무 귀엽네요. 그걸 본 이터널 슈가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하지만 또 우리가 보기엔 또 아주 귀엽죠. 아까는 또 되게 진지한 쉐밀을 봤는데 이번에는 또 굉장히 또 평소같이 능청스러운 귀여운 장난기 많은 그런 쉐밀 그려줬습니다. 자, 림버스 컴퍼니 나오는 돈키호테라는 캐릭터를 그려주셨습니다. 자, 우선은 일단 강렬한 붉은색이 되게 인상적이고 겁에 질린 듯한 표정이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되게 웃는 표정이었단 말이죠. 이게 변화하는 과정이 그림에 잘 담겨 있어가지고 하나의 애니메이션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흑조, 설탕 흑조 쿠키입니다. 야, 근데 이거 색깔 너무 이쁘다. 머리가 이제 되게 여러 가지 색깔 쓰셨어요. 하늘색, 노란색, 분홍색, 초록색 여러 가지 색깔 쓰면서 굉장히 화려한 머리를 표현해 주시고, 그리고 그 위에는 또 진하게 검은색을 칠해주면서 장식들 넣어주고, 또 장미가 흑장미로 표현한 게 되게 강렬하고 이쁘네요. 거기다가 이제 가슴에는 또 이터널 스위트 보라색 버전으로 그리면서 흑조를 아주 아름답게, 진짜 아름답다는 말이 제일 어울리네요. 아름답게 흑조를 그려주셨습니다. 뿌요뿌요 테트리스에 나오는 사사키 마구로라는 캐릭터를 그려주셨습니다. 또 이제 저 장난기 많은 그런 얼굴인 것 같고, 앞머리가 눈을 딱 가린 게 더 신비스러운 느낌도 있고, 장난감 가져노는 게 또 쾌활해 보여서 좋네요. 이분이 스팅 두리안 좋아하시는 분인데 그거랑 또 비슷한 느낌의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비스트 쿠키들 그려주셨습니다. 야, 요것도 되게 느낌 있는데, 일단은 주위에 꽃이 잔뜩 펼쳐져 있고 거기에 이제 어울리는 듯한 약간 가면 무도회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비스트 쿠키들을 그려주셨어요. 눈 가면서 샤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표정이 이제 냉철해 보이는 듯한 이슈와 미플, 그리고 진지한 표정의 버니, 뒤쪽에 이제 조용히 가만히 있는 사일런트 솔트까지 굉장히 비스트들에게 잘 어울리는 그런 연출과 분위기, 그리고 마지막 배경을 촥 이렇게 분홍빛을 칠해주면서 한껏 그 느낌을 충분히 살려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쉐도우밀크 쿠키 그려주셨습니다. 야, 이 그라데이션을 되게 많이 넣으셨는데 특히 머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옷이나 soul gem이나 모든 부분에다가 그라데이션을 잔뜩 넣으면서 그림 퀄리티를 엄청나게 높여주고 있어요. 뒤에는 이제 학자 쉐밀을 그려주면서 타락 전에 그런 모습까지, 쉐밀의 과거까지 더해주면서 새로운 느낌 줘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 이번에 꿈길잡이 쿠키 슈퍼해피 스킨 버전 그려주셨습니다. 스킨을 착용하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거든요. 그게 또 굉장히 잘 어울리게 스킨 디자인 잘 해주셨고, 또 여기 보시면 디테일들이 상당해요. 예, 옷에도 디테일들 다 넣어주시고, 무늬들 디테일 다 넣어주시고, 그라데이션이나 무늬, 그리고 색깔까지 잘 넣어주시면서 꿈길잡이 그림 완성 잘 해주셨습니다. 게임 다수결 데스게임 니가 죽어에 나오는 키즈키 칸나를 그려봤다고 합니다. 초록색 머리가 이제 특징인 캐릭터인데 색감 같은 거 잘 써주시고, 포즈가 이렇게 크로스하고 있는 듯한 포즈가 또 되게 귀엽네요. 또 연하게 색칠을 또 이렇게 착 여러 가지를 해주시면서 또 색감들 잘 살려주시고 있고, 특유의 그림체까지 잘 활용하면서 캐릭터 아주 멋있게 귀엽게 잘 그려주셨습니다. 아, 알레스타! 알레스타 저 강렬한 이빨과 눈매 그리고 머리와 색감까지 아주 충분히 잘 표현해 주셨네요. 굉장히 멋있게 그 알레스타 특유의 그 유쾌함 그리고 강렬함, 강력함까지 충분히 그림에 모두 담으면서 멋있게 알레스타를 그려주셨습니다. 알레스타! 와일드 로봇의 등장인물 로즈라는 로봇입니다. 메카닉은 또 비율이나 이런 설정 같은 것도 때문에 그리기가 조금 달라요, 이 사람이랑. 그런 점들 잘 감안해가지고 로봇 굉장히 잘 그려주셨습니다. 비율이랑 이렇게 되게 잘 맞네요. 그 야생 로봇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배경이 이런 게 정글 같은 배경을 넣어주셨고 어울리게 그 배경까지 꼼꼼하게 색깔 다 넣어주시면서 배경까지 완벽하게 잘 그려주셨습니다.
아, 이번에도 꿈길잡이 쿠키 슈퍼 스킨 버전입니다. 또 정면을 보고 있는 포즈로 다 그려주셨는데 색감이 이것도 너무 이쁘네요. 원본 일러스트도 되게 그러니까 어두운, 전체적으로 어두운데 이 딱 꿈길잡이 주변만 딱 이렇게 밝게 비춰주면서 그런 약간 명암의 대비를 굉장히 잘 쓰거든요. 그런 느낌을 잘 살려가지고 꿈길잡이를 그려주셨습니다. 또 노란색 계열들을 순차적으로 쫙 쓰시면서 배경이 아주 이쁘고 꿈길잡이의 얼굴부터 의상 그리고 반짝거리는 효과까지 또 색감이나 디테일들, 꿈길잡이 얼굴까지 굉장히 잘 넣어주셨습니다. 아, 료에키 텐카이 유명한 캐릭터죠. 주술회전에 고조 사토루 그리셨습니다. 또 여기 머리에도 디테일들이나 명암들 충분히 잔뜩 넣어주시고 또 표정이 되게 좋네요. 고조 사토루 특유의 그 표정을, 유쾌한 표정을 잘 표현해 주셨고, 마지막에 이제 여기 어둠으로 착 그어주시면서 스크래치를 포인트로 주고 있네요. 쿠키런 그 패션위크 브랜드마다 특징들이 있는데 그 브랜드 특징들을 미네씨가 옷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엑시드 스타일 먼저 보시면은 샤워벨트만 쿠키가 운영하는 브랜드죠. 이게 시원시원하면서도 엣지 있고 그런 느낌을 잘 살려가지고 옷을 디자인해주셨어요. 쇼콜라 때는 이제 초콜라 봉고마 쿠키가 이제 운영하는 브랜드인데 여기 되게 우아한 느낌이 굉장히 잘 살려있죠. 여기 뭐 머리도 묶는다든가 색깔도 약간 갈색 계열 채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커런트 크림마 쿠키가 운영하는 크라운 펑키, 여기는 되게 펑키하고 해골, 체인, 강렬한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귀여운 느낌도 동시에 들죠. 그리고 파스텔 머랭맛 쿠키가 운영하는 로맨틱 슈가 브랜드는 굉장히 귀여운 걸 선호하죠, 이 친구는. 그러다 보니까 리본, 프릴, 분홍색으로 옷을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no 거절하는 미네씨. 다양한 스타일의 이제 옷을 입어볼 수 있는 패션쇼 같은 그런 그림이네요. 자, 웹툰 열랩전사에 나오는 열랩전사 그려봤습니다. 붉은색 머리가 되게 포인트고요. 또 표정이 굉장히 활기차 보이는 게 주인공 같네요. 또 전사다 보니까 갑옷이나 검 같은 요 느낌을 또 잘 넣어주셨고 또 배경까지 연하게 넣어주시면서 웹툰 같은 그런 느낌, 원작의 느낌을 잘 살렸네요. <laughs> 여러가지 그리시다가 몰루 커런트와 몰루 체리콜라 그리셨습니다. <laughs> 되게 귀엽네요. 둘 다 제가 좋아하는 쿠키들인데 몰루 포즈를 하고 있으니까 더욱더 귀엽습니다. 여러가지 그리다가 결국 돌아 돌아 커런트와 체리콜라. 하지만 전 오히려 좋다.
야, 요것도 색깔 너무 이쁘다. 이번에도 꿈길잡이 쿠키인데 가운데 이제 꿈 구슬을 보면서 활짝 웃고 있고요. 꿈구슬이 반짝반짝 빛나다 보니까 그 주변으로 이제 꿈길잡이가 환하게 비추는 그런 느낌을 잘 그려줬습니다. 여기는 또 이제 기본 스킨 버전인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노랗고, 예, 밝은 느낌이 더 들죠. 반대로 이제 배경을 이제 밤하늘처럼 까맣게 칠해주면서 꿈길잡이를 더욱더 강조를 하고 반짝이는 효과까지 들어가면서 꿈길잡이 아주 귀여움을 어필을 잘하고 있습니다. 야, 또 꿈길잡이. 야, 이번에도 기본 스킨 버전 꿈길잡이입니다. 이분은 또 얼굴을 되게 강조를 많이 하셨네요. 그래서 얼굴 이쪽 명암이 지는 부분에다가 여러 가지 터치를 진짜 많이 하시면서 명암을 굉장히 잘 넣어주셨고, 빛이 이쪽을 쫙 비추다 보니까 또 이쪽은 또 밝게, 굉장히 밝게 명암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넣어주시고, 여기 꿈길잡이의 인자한 표정까지 눈매까지 아주 좋습니다. 어우, 야, 카나. 오. 빨간색 단발머리 잘 표현해주시고, 여기다가 머리에다가 또 여러가지 색깔 다 진짜 많이 쓰시면서 머리 색감을 풍성하게 해주고 있어요. 굉장히 이쁜 카나 그려주시고, 배경에는 또 약간 여러가지 하늘색, 파란색, 보라색 여러가지 색깔 쓰면서 배경에도 약간 하늘 같은, 밤하늘 같은 이쁜 배경을 넣어주고 있습니다.